다음 곡은 어, 오늘 또 제천국제음악영화제니까요. 저희가 영화 오에스티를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다음 곡은 제가 디즈니 영화에 나오는 오에스티 두 곡을 한번 어, 메들리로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감사합니다. 혹시 어떤 노래가 나올지 예상되시나요? 겨울왕국? 겨울왕국 말고 또 알라딘 <laughs> 말고 또 뭐 있을까요? <laughs> 모아나 맞아요. 감사합니다. 모아나 그리고 인어공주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 오늘 날씨도 시원한데 노래도 시원하게 들어주세요. 바로 들려드릴게요. 이것 좀 봐, 신기하지? 내가 모은 것들 대단하지? 내가 세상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겠지. 이것 좀 봐, 아름답고 신비한 물건들 바라보면 넌 이렇게 말할걸. 어쩜? 모두 네 거니. 내겐 재밌는 물건도 많지. 아주 귀하고 별난 것도. 너도 한번 볼래? 정말 많아. 하지만 이걸론 부족해. 사람들이 사는데 어떨까? 보고 싶어 춤을 추는 연인 걸어다니는 걸 뭐라고 하지? 아, 다리. 지느러미로는 멀리 못 가. 다리가 없으면 춤도 못 춰. 돌아다니는 곳은 뭐라고 하더라? 아, 거리. 걷고 싶고 뛰고 싶어 저 태양 아래 어디서든 자유롭게 살고 싶어 저곳에서. 푸른 바다 멀리 끝자락까지 나는 바라보았어. 아무 이유도 없이 정말 착한 딸이 되고 싶어. 하지만 난 이렇게 바닷가에 또 서 있어. 하라는 대로 가라는 대로 가려 해봐도 나의 발길이 나를 이끄네. 갈 수 없지만 가고 싶은 깊은 곳 하늘과 맞닿은 수평선 날 불러 그 누구도 모르는 곳 바다에 나가면 바람이 도와줄까 알고 싶어 떠나면 얼마나 멀리 가게 하늘과 맞닿은 수평선 날 불러 그 누구도 모르는 곳 바다에 나가면 바람이 도와줄까 알고 싶어 떠나면 얼마나 멀리 가게 될까 푸른 바다 멀리 끝자락까지 나는 바라보았어 아무 이유도 없이. 감사합니다. 네, 디즈니 영화 오에스티에 나오는 두 곡 들려드렸습니다. 조금 더 시원해지셨나요, 여러분?
네.
감사합니다. 아, 춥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그럼 조금 더 좀 포근한 노래로 따뜻하게 해드릴게요.